이 선수들이 패스를 받는 과정에서 뭔가 발에 착착 감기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승우 돌파. 이승우가 밀고 나갑니다. 과감한 돌파. 이승우 더 끌고 나갑니다. 이승우 슛! 골! 이승우의 실력 공개. 이승우의 세러머니. 이승우가 첫 골 만들어냅니다.
자, 이게 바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승우의 어떤 효과인데 역시 이승우 선수가 원맨쇼를 보여주네요.
네.
네, 지금도 끝까지 볼을 소유하면서 마지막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골키퍼 나온 것을 보고 살짝 밀어넣는 아주 감각적인 아주 천재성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승우의 눈빛보다 더욱더 날카로운 날카로운 드리블, 그리고 구석으로 슈팅 이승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승우, 이승우 하는 거죠. 자, 오늘 경기를 보신 분들이 깜짝 놀라는 그런 슈팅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자, 수비를 앞에 세 명을 달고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골키퍼까지 네 명을 아, 완벽하게 무너뜨린 이승우의 골이 나왔습니다.
네.
네. 참 뭐랄까 이승우 선수를 보게 되니까는 아, 마음 한편이 좀 뿌듯하다고 할까요? 그런 어떤 안도감이 있습니다.
네.